자, 우리 친구들이 거리, 속력, 시간 다음으로 제일 많이 질문하는 농도 문제가 등장했습니다. 설탕물일 수도 있고 소금물일 수도 있고 중요하지 않아요. 중요한 건 몇 퍼센트, 몇 퍼센트, 이 퍼센트 개념을 안다는 데에 수학의 답이 있는 거죠. 자, 일단 거속시에서처럼 거속시맨 없어요? 막 묻는 친구들이 있어요. 농도에서는 그렇게까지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아주 간단한 게요. 상식적으로 8%의 소금물이라고 해보세요. 얘는 무슨 얘기냐 하면 퍼센트 본 순간 밑에 100 갈 줄 알아야 돼요. 100분의 8이 소금이란 얘기예요. 전체가 100만큼의 소금물이 있었다면 그 중에 8g이 소금이란 얘기고 200g이 있었다면요? 2배 됐으니까 16g이 소금이란 얘기고 요 비율로만 생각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8%의 소금물이 xg이 있었다면 x 중에서 100분의 8만큼이 소금이에요. 이야기로 이해하면 돼요. 한마디로 8% 본 순간 100분의 8, 100분의 16 이름을 볼 수 있어야 돼요. 여기 또 100분의 10까지 다 눈에 들어왔죠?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한번 봅시다. 농도, 소금, 소금물에 관한 표를요. 그냥 표로 안 그리고 진짜 소금물처럼 비커로 그려서 둘이 혼합해서 어떤 소금물을 만들어냈다. 이 빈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의 빈칸을 채워주면 모든 농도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. 선생님 인생에선 이걸로 다 해결했어요. 선생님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. 한번 믿어보세요. 자, 농도부터 채워볼까요? 8%의 소금물과 16%의 소금물을 혼합해서 10%의 소금물을 만들었대요. 선생님 어떻게 8이랑 16 더했는데 10이 나와요? 농도는 덧셈할 수 없습니다. 더 흐린 거를 합쳤으니까 당연히 조금 더 농도가 옅어졌겠죠. 이거는 합칠 수 없는 얘기. 자, 소금은 뭔가 나와 있는 게 없고요. 밑에 소금물의 양은 뭐가 나와 있냐면 각각 얼만큼인지는 안 나와 있고 10%의 소금물 최종 200g을 만들었다. 요거밖에 나온 게 없습니다. 이걸 가지고 이제 나머지 빈칸을 채워봅시다. 문제에서 8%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래요. xg이라고 한다면 10%의 소금물의 양은 뭐라고 하면 될까요? yg이라고. 우리는 문자 두 개 쓸 수 있으니까. 그럼 소금물 얘는 xg, 얘는 yg까지 해결했어요. 식 하나 나왔어요. x 더하기 y는 200이다. 너무 편안한 식이 하나 나왔고 이제 당연히 뭐를 가지고 식을 세워야겠어요? 여기 소금, 별표. 두 개만 할게요. 여러분 다섯 개 하세요. 엄청 중요해요. 소금은 아까 이야기로 기억하라고 했어요. 어떻게? X라는 소금물 중에서, 소금물이라는 건 소금하고 물 섞여 있는 거, 이 중에서 100 중에 8은 소금이야. 얘는요? Y 중에서 100분의 16은 소금이야. 이해해보세요. 200 중에서 100분의 10은 소금이야. 이렇게 쓰면 끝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첫 번째 식이 호락호락해 보이지 않죠? 하지만 얼마나 편해요. 다 100이 깔려 있어요. 그럼 공평하게 다 100을 없애도 되죠. 양변에 100 곱하고 100 곱하고 100 곱하면 다 100이 없어져서 8x 플러스 16은 여기도 100 없어졌죠? 2000이라는 식으로 바뀝니다. 그랬더니 여기서도 여기 y 빠졌네요. 조심하고. 자, 여기서도 약분이 좀 될 것 같지 않아요? 8로도 약분이 될까? 일단 2000을 8로 한번 나눠볼까요? 8, 2, 16, 40, 8, 5, 40. 오, 250 되네요. 그럼 8로도 약분하면 x 플러스 2y는 250까지 쓸 수가 있어요. 어떤 식을요? 이 복잡한 식을 열심히 열심히 양변에 공평하게 해줬더니 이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밑에 식, 소금물식은 워낙 간단했어요. 이렇게 놓으면 간단한 연립방정식을 해결했습니다. 여기까지가 1단계, 아주 아주 중요한 단계예요. 자, 이 식을 완성했으면 이제 열심히 풀어야 되는데 문제에서 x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y를 소거하는 게 좋겠죠? 그럼 y를 소거하려면 2배를 해줘야겠네요. 2배. 여기도 2배. 그럼 너는 400이 돼야겠다 라고 해주고 소거를 시작해 봅시다. 부호가 같으니까 둘이 없애려면 빼줘야 돼요. 없애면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, 250 마이너스 400은 마이너스 150이 됩니다. 그래서 x는 150이다 라고 답을 구해줄 수 있어요. 그래서 8%의 소금물의 양은 150g이었습니다. 라고 바로 알 수 있고, 사실 얘도 알 수 있어요. 합쳐서 200이니까 얘 150g, 얘 50g 해서 합쳐서 200g 나왔겠구나 라는 상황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어떻게 풀려고 했어요? 이런 문제 무조건 요 비커 내용 잘 기억하세요. 농도, 소금, 소금물 라인 기억해서 여기 빈칸을 다 채우면 선생님 대학 졸업할 때까지 문제 없었다고 했어요. 여러분도 대학 졸업할 때까지 문제 없을 겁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
불타오르네.